번 문장 삽입 문장입니다. 삽입 문장, 다른 문제도 마찬가지겠지만 글의 흐름도 마찬가지고 그런 문장 배열도 마찬가지고 삽입 문장도 마찬가지겠지만 일단 주어진 문장을 굉장히 좀 철저히 읽는 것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 문장 안에서 특히 삽입 문장은 연결 접속사라든가 지시, 대명사라든가 이런 것들에 주의를 해서 문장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글은 감정과 관련된 그런 글이 되겠습니다. 감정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어떤 감정이 존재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키워드는 emotion이 되겠습니다. 자, conversely 하면 역으로, 반대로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앞의 내용과 반대로. Depressed affect 하면 감정이죠. <clears throat> 우울한 감정과 슬픔은 affect는 영향을 미치다 동사로 많이 쓰이지만 명사로도 굉장히 많이 쓰이기 때문에 depressed affect 하면 우울한 감정, 슬픔 이렇게 되죠. 이것은 특징을 이룬다 그러니까 꽤 다른 생리적 반응 패턴의 특징을 이루고 있다. Aimed at 무엇을 겨냥한 conservation of energy, 에너지 보존을 겨냥한 에너지 보존을 겨냥한, 그러니까 별도의 뭐 쓸데없는 힘을 쓰지 않는 걸 겨냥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한 생리적 반응. 그러면 앞에서는 좀 약간 격한 어떤 감정의 반응이 나오겠고 이 문장이 이제 그 다음에 들어가는 그러한 걸 한번 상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Emotion, 감정은 일반적으로 the result of appraisal event, 어떤 사건의 appraisal, 평가의 결과인 것이다. 어떤 사건에 대한 평가의 결과이다. 자, 이게 무슨 말인지 다음에 보면 알 수 있어요. 자, dependent on 하면 뭐뭇에 따라서 이런 얘기죠. 이걸 우리가 다른 말로 그냥 depending on이라고 하면 되겠죠. The outcome of appraisal 하면 평가의 결과에 따라서 The coordinated set of response 하면 이게 주어가 되는데 coordinated 하면 아주 잘 조직적인 체계화된 그러한 반응이 어떤 반응이냐면 involving 뭐뭇을 수반하는 behavioral physiological system 되어 있어요. 자, 행동상의 체계나 생리적인 체계, 행동상의 체계는 몸으로 이렇게 저걸 싸울까 말까 이런 몸 움직임이죠. 행동상의 체계, 도망갈까 싸울까 이런. 그 다음에 physiological system, 그에 따라서 심장이 박동이 빨라지고 몸에 그냥 긴장이 되고 뭐 이러한 형태들을 우리가 생리적인 시스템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행동상의 시스템, 생리적인 체계를 수반하는 그러한 아주 통합적인 그러한 여러 가지 일련의 반응들이 is triggered, 촉발되어진다. trigger 하면 야기하다 이런 개념이죠. 어, generate 이런 개념이죠. 여기서는 is generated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emotion, 감정이라는 것은 trigger, 야기한다. 구체적인 행동 경향과 그다음 필요한 생리적인 지지를 촉발시킨다. 그래서 여기까지 완전한 문장이 끝나니까 준동사 나와야 되겠죠. 뭐뭇을 용이케 하면서 쉽게 한다 이런 얘기야. overt 하면 분명한 행동을 용이케 하면서 촉발시킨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감정이 따라서 구체적인 행동 경향을 촉발시켜. 저, 어떤 그 감, 어떤 것의 평가의 결과로 나오는 것이 결국 감정이니까 저걸 봐서 내가 화가 나 그러면 싸워야 될지 말아야 될지 결정을 하겠죠. 그러한 구체적인 감정의 어떤 경향과 그로 인한 필요한 거기에 따른 아주 생리적인 지지, 심장의 박동이 빨라진다든가 뭐 혈액이 얼굴이 뻘거진다든가 이런 것들도 결국 생리적인 지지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고, 그로 인해서 명배, 명시적인 그런 행동을 용이케 하게 됩니다. 자, 거기에 대한 유명한 이 과정의 유명한 예는, 이 과정은 앞에 말한 과정이 되겠죠. 이 과정의 유명한 예는 fight flight reaction이야. 많이 나오는 표현이니까 꼭 좀 알아놓으세요. 자, 이것은 fight, 싸울 것이냐 또는 도망쳐야 될 것이냐 이런 판단을 하게 되는 반응이 되는 것이죠. involving, 무엇을 수반하는. 자, 이러한 것에는 뭐가 수반되냐면, 자, increased heart rate 하면 심장 박동률이, 심장 박동수가 빨라지고, 그 다음에 혈압이 또한 굉장히 높아지고, expansion of bronchi 하면, bronchi 하면 기관지죠. 원래는 bronchus가 단수고 이게 bronchi는 복수입니다. bronchi라고도 하고 bronchi라고도 합니다. 기관지가 팽창이 되고, 그죠? 호흡이 가빠지니까. 그 다음에 증가된 혈액의 흐름이 되겠죠. 어디로? 근육으로 빨려 들어가는, 근육으로 가는 혈액의 흐름이 높아지고, 그 다음에 기관지가 팽창하고 혈압과 그 다음에 심장 박동이 increased, 빨라지는 그러한 일을 수반하는 싸우거나 투쟁과 도피의 반응이 바로 이러한 과정의 좋은 예인 것이다. 그런 얘기죠. 그로 인해서 preparing 뭐뭐 하면 앞에가 완전한 문장 구조이기 때문에 다음에 준동사가 나와야 돼. The body for action, 어떤 행동에 대해서 행동을 취하도록 몸을 준비시키는 과정이 되는 것이죠. 근데 이것은 표현되어진다. 수동적 반응으로. 앞에와 정반대의 내용이니까 사 번에 주어진 문장에 들어가는 게 좋겠죠. 근데 반대로 이러한 우울한 감정과 슬픔은 다른 생리적인 반응 패턴의 특징을 이루게 되고 이것은 에너지 보존을 겨냥을 하는 그러한 행동 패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수동적인 어떤 반응으로 표현되어지고 종종 accompanied with 하면 뭐뭇이 동반되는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이 앞에 and is가 생략되어 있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is accompanied with. 자, 축소된 그러한 근긴장이 되겠죠. 근긴장이라고 하면은 근육이 수축된 상태를 계속 지속하는 이야기, 저 상태를 말합니다.
그러면서 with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부대상 분사구문이 되겠어요. 머리는 아래쪽으로 향한 채로 이런 얘기죠. with 목적어 목적격 보어 구문이야. 머리를 아래쪽으로 향한 채로 근긴장 상태를 가 동반되는 그러한 굉장히 수동적인 반응으로 표현될 수 있다. 이러한 수동적인 상태는 앞에 말을 계속 이어서 표현해주고 있죠. 적응력이 있다라고 볼 수도 있는데, 왜냐하면 이것은 이러한 수동적인 상태는 save, 에너지를 절약하게 해주고 이것은 또한 may act as a signal, 하나의 신호로서 작용할 수도 있겠죠. 무엇을 나타내는. 자, 이거는 indicate 목적어가 되는 접속사가 되는 that이 되겠죠. 뒤에 완전한 문장 구조가 나와야 돼. 이 사람이 in need of는 무엇이 필요한 정서적 도구적 지지가 다른 사람으로부터, 본인 말고 다른 사람으로부터 정서적 도구적 지지가 몹시 절실히 필요하다라는 걸 나타내주는 하나의 신호로서 작용할 수도 있다는 얘기죠. 여기서 정서적인 지지라고 하는 것, 도구적인 지지라고 하는 것은, 정서적이라는 것은 정서적으로 좀 동조하면서 공감을 불러일으키고 마음의 안정을 찾도록 하는 것이고, 도구적인 지지라고 하는 것은 좀 이렇게 뭐 좀 어떤 도움을, 몸을 안정토록 하는데 도움을 준다든가 하는 여러 가지 뭐 물을 한 모금 줄 수도 있고 뭐 편안하게 눕힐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도구적인 지지라고 볼 수 있는데, 이런 것이 절실히 필요하다는 걸 나타내주는 하나의 신호가 될 수 있다. 그래서 감정의 두 가지면 어, 감정을 느낄 때 어떤 경우에 어떤 감정을 느끼고 어떤 또 다른 감정을 수동적으로 표현되어지는 감정을 느낄 때는 또 어떻게 어, 몸에서 생리적으로 반응을 하고 하는 두 가지 감정의 방법에 대해서 다루어주고 있는 글.